배틀로열, 지금부터 배틀로열 시작! 첫 번째 경기 칭 칭 준비 시작. 쓰리, 투, 원, go 슛! 예! 이단 선수 됩니다. 야, 발키리 아주 그냥 회전의 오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Ultimate Slash Double Wing Cyclone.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거슛. 가자 라그나로크 발키리. Ultimate Slash V. 내가 지다니, 내가 내가 지다니, 말도 안돼, 말도 안 된다고. 이럴 축구 연습했는데. 자, 두 번째 배틀은 징징징 징징징 징. 어, 좌회전 대 우회전입니다. 간다. 쓰리, 투, 원, go 슛! 슛! 피닉스 발키리 롱기너스 킬티 롱기너스 강력한 attack. 프로미너스 피닉스가 아니라 프로미너스 발키리 프로미너스 브레이크. 동시에 스핀 피니시로 무승부. 음. 프로미너스 발키리 하이 모드는 처음인데. 거샤! 그럼 길티 롱기너스 오버 피니시. 그럼 싱. 가자 프로미너스 피닉스. 오, 뽀로로 선수 베이를 바꿉니다. 고씨. 가자 피닉스 프로미너스. 오! 어, 어, 버스트입니다. 버스트. 말도 안 돼. 버스트가 나다리 또 스타트. 아니, 세 번째 배틀 스타트. 둔둔 두두둔 둔둔 두두둔 둔두두둔. 코아샤 샷 라파엘. 어, 어. 빅뱅 제네시스 오버 피니시. 별거 아니구만. 샷! 빅뱅 아머마리스 절대 버스트 되지 않아. 하, 과연 그럴까? 그레이티스트 슬래시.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스핀 피니시. 으, 내가 이긴다. 샷! 그 라파엘. 동시에 스핀 피니시로 무승부. 아, 버스트를 할 수 있어. 디펜스로 간지. 슛! 라파엘! 그레이티스트! 슬래시! 아쉽군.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스핀 피니시. 에디, 너에게 맡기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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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빅뱅 아포칼립스 두 번째 배틀. 든든 드르른 든든 드르른. 이번 배틀은 뭐 어떤 한쪽이 burst를 할 때까지 한다. 좋아, burst로 사 점을 가져가는 사람이 지긴, 이기는 거야. 예, 예. 그럼 이번 대결은 burst로만 갑니다. Ready, set, three, two. Ready, set, three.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Shit! Final Blaster! 예. 검이 부서져도 프라임 아포칼립스는 burst 되지 않아. 샷! 가자! 프라 빅뱅 리버트! 호! 야! 말도 안 돼. 그거 어? 아, 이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대결 마지막 대결은 둔둔 도도돈 둔둔 두두둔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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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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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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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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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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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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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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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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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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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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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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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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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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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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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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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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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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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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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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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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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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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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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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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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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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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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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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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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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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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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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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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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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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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두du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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du두두du두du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